정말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자체가 저는 모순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번에 저희가 재의요구해서 했던 그 특검에 대해서는 지금도 여전히 할 만큼 해놓고 또 하자는 것은 그야말로 특검의 어떤 본질이나 제도 취지와는 맞지 않는, 그거는 어떤 면에서는 그냥 정치 이런 공세, 정치 행위 아니냐, 진상을 가리기 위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 그런 생각은 여전히 가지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 못 받겠다고 지금 굉장히 길게 설명을 하네요. 네.
이게 잠깐만 이렇게 정신이 없죠?
아, 그렇죠.
<laughs> 네.
네.
<laughs> 네.
근데 이제 저분은 진짜 저렇게 믿고 있는 건지 아니면 국민들을 우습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그 특검법 나올 때마다 하는 얘기가 문재인 정부 때 2년 반 동안 탈탈 털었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탈탈 털어서 나온 게 없는데 지금 여기에 왜 또 특검법이냐.
아니, 그때 또 검찰총장이 자기 본인이잖아요.
네.
네, 서울중앙지검장이었고.
네.
참 미스테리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우리 저 윤석열 대통령 워낙 이제 제가 보기엔 뭐 큰 기대를 안 합니다. 본인이 이제 학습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가지고 두 줄 이상을 제대로 못 외우신다는 분이니까 대통령실에서는 저희 오늘 방송을 꼭 보시고 앞으로는 윤 대통령이 2년 반 동안 탈탈 털었다 이런 얘기를 다시 한번 입에 올리지 않길 바랍니다.
네. 대통령실에서 뉴탐사 모니터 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잘 들어보십시오.
대통령을 위한 겁니까, 이거는?
뭐 고소할 거 있나 찾는 거겠죠. 자, 2020년 1월 추미애 법무장관 임명, 그리고 뉴스타파 경찰 내사보고서 보도했죠.
네. 네.
그리고 최강욱, 황희석 두 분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김건희 씨 고발했습니다. 중앙지검에서 황희석 변호사 조사했죠. 고발인 조사했습니다.
네.
그리고 10월에
이 조사가 잘 진행이 안 되니까 이제 10월 달에 추미애 장관이 윤석열 그 검찰총장 가족 사건은 이제 윤 총장이 손을 떼도록.
네.
그래서, 네.
수사지휘권을 발동하죠. 그리고
그런데 저렇게 수사지휘권 발동하니까 이제 그 검찰 내부에서 이제 반발이 일어난 겁니다. 윤석열 처가 수사 못 맡겠다고 하면서 막 그냥 그 검사들이 막 릴레이로, 예, 추 장관을 이제 성토를 하면서. 그래서 이제 이성윤 당시 이제 서울중앙지검장, 그 밑에 있는 뭐 차장들, 부장들, 평검사들까지 막 집단적으로 반발을 했죠. 예.
그리고 11월에
예. 그래서 어렵게 이제 권오수를 이제 처음 불러서 참고인으로 조사를 시작합니다. 이제 처음으로.
네. 그리고 박범계 법무장관 임명이 되고요.
예.
그 다음 해에 사퇴를 하죠.
윤석열 검찰총장이 2022년 3월 달에 사퇴했는 건데, 저건 왜 그랬냐면 주가 조작이 완성된 시점이 저때까지는 2011년 1월 달 그때로 봤거든요. 그래서 3월 달, 2011년 3월 달 그러면 10년이 딱 지났잖아요. 야, 그러면 이제 공소시효가 완료됐어.
공소시효 완료. 네.
이제는 내가 다 그만둬도 돼.
네.
하고 나왔는데 이제 저건 이제 오판이었어요.
네.
네.
그런데 그 검찰청 사퇴 등을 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수사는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저 5월 26일 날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일부장이 사의를 표명합니다.
네.
계속 검찰들이 저렇게 태업을 건 거예요.
1차 태업, 2차 태업 이렇게 됐죠.
그렇게 해서 이제 7월 달 이때 이제서야 이제 비로소 이제 수사가 본격화되는 거고 이제 이대. 그래서 금융증권 범죄 전문가 여의도의 저승사자로 일컬어지는 한문혁, 박기태 두 명의 검사가 부부장급이에요. 배치가 되면서 이제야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가 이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검찰 금감원 압수수색을 하고요.
이때부터는 제대로 수사를 하는 것 같.
네, 벌써 지금 보면 1년 반이 훅 지나간 거예요.
네.
거의 수사한 것도 없이.
음.
그리고 7월 달에 이제 증권사 압수수색하고, 그 다음에 8월 26일 이제 김건희 이제 막 소환 시기를 이제 검토 중인데, 저때 이미 검찰 내부에서는 김건희 씨의 그 주가 조작, 예, 통정 매매 뭐 이런 것들을 대부분 확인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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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했죠. 네. 그리고, 음.
그런데도 김건희를 못 부르는 거예요. 계속 주변만 맴돕니다. 예, 블랙펄 인베스트먼트 압수수색을 하고요. 그리고 나서 9월 26일 날 이제 1차 주가 조작 시기에 주포였던 이정필 구속을 영장을 쳤으나 기각됐죠.
자, 계속 갑니다.
네? 그래서 이제 10월 달에 다시 이정필 영장 쳤고요.
그리고,
그래서 저때 발부가 됐죠.
드디어 이정필 구속됐죠.
네, 이정필 구속됐고.
네. 아, 이정필 도주했네요. 이정필 도주로 나오네. 아, 예.
네, 그렇죠. 네, 이정필은 도주했어요, 맞아요.
이정필 도주로 나오네요. 도주, 맞아요.
네.
그리고 도이치모터스 압수수색이 10월에.
압수수색하고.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증권사 임원 김기현이죠.
김기현인가요? 네.
김기현 구속되고, 10월 26일 날 윤석열, 김건희 신한증권 계좌를 윤석열이 그때 이제 그 대통령 후보로 있으면서 공개를 했죠, 일부.
그리고, 네. 네. 홍준표 경선 후보와 설전을 벌인 다음에 바로 공개를 했습니다.
네. 네, 이게 지금 수사다운 수사가 이루어지게 된 거는 2021년 7월 달부터예요.
7월부터 뭐 이 정도, 네.
그러니까 불과 한 3, 4개월 정도 한 거예요.
네.
네. 1년 반 동안 허송세월 하다가.
근데 툭 건드리니까 와르르 지금 쏟아지고 있는 겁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또 막 구속돼요. 네. 자, 그리고 권오수 드디어 권오수가 피의자 진술을 하네요.
네. 참고인에서 이제 피의자로 전환해서 이제 11월 2일 날.
아유, 네. 대선은 자꾸 가까우는데, 네.
네.
세 번째 증권사 센터장인 김기현 도주 후에 자수했다.
센터장. 도주 자수한 김기현을 이제 구속해서 기소했죠, 이제.
이때 김기현을 구속하는군요. 네. 구속 기소를 하는군요. 네.
예, 기소를 하고.
네. 그 다음에 권오수 2차 피의자 진술, 그리고 권오수 11월에 드디어 영장 청구하고요.
하고.
네, 권오수 구속되네요.
네.
아, 참.
네. 그리고 도이치 첫 공판이 드디어 11월에 열렸고요.
네.
4차 피의자 진술, 구속된 상태에서 조사를 받았죠.
네.
그리고 이정필이 드디어 구속이 되는군요.
네.
12월에요.
그렇죠. 이제 수사가 거의 마무리돼가고 있습니다.
네. 네. 자, 12월에 김건희 씨를 이제 출석 의사를 타진하죠.
우선으로 이제. 네.
네. 여기 12월 3일 날이 아주 중요하죠.
네. 네.
네. 요 날이 구속 기소된 날이거든요.
네.
권오수. 그렇죠. 권오수 구속 기소하면서 김건희 씨한테 전화해가지고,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12월 3일 날이 이제 검찰 수사가 종료가 되는 시점이에요. 이때 이제 검찰이 보도자료를 배포합니다.
네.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12월 3일 날 검찰이 수사를 마무리할 때까지 김건희는 한 번도 소환 조사를 못했어요.
그러네요. 전화로 그냥 좀 나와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는데, 네.
수사 발표한 그 당일날, 하루 전에.
네. 여기 나옵니다. 여기 보면. 유선으로 출석 의사를 타진했으나 김 씨 측은 자진해서 출석하지는 않겠다는 취지의 입장을 전했다.
네. 그 날짜 가지고 보도 날짜가 12월 3일이잖아요.
네, 12월 3일.
검찰에서 수사 보도 자료를 발표한.
보도자료 날짜하고 똑같네요. 네. 검찰이 저렇게 친절했나요?
그러니까 2년 반 동안 김건희를 탈탈 턴 게 아니고 김건희를 한 번도 조사하지 않고 수사 결과를 발표한 거예요, 검찰에서. 이게 다시는 이제 2년 반 동안 탈탈 털었다 이런 얘기를 하지 마시라고요, 좀 제발.
네.
응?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검찰이 권오수를 구속시키고 김건희와 전화통화하면서 제발 나와주십시오라고 얘기하던 하고 나서 끝내고 나서 진짜 중요한 수사를 합니다.
이미 이제 수사 다 끝내고 난 뒤에, 예.
이동훈 지점장을 불러서.
아까 윤석열이 이제 그 경선 과정에서 그 신한증권 계좌를 깠잖아요.
네.
그 계좌를 관리하던 신한증권 이동훈 지점장을 불러서 이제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 혐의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서야 뒤늦게, 예, 조사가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진술이 나오죠. 김건희가 저에게 어떤 사람이 전화를 걸어 주문을 하면 그 주문대로 받아주면 된다고 얘기를 했다는 기억이 있습니다.
네. 우선 약간 불명확하긴 하나 이제 김건희 씨가 작전 세력과 연계되어 있음을 시사하는 그런 이제 그 답변을 한 거죠.
네.
사실상 혐의점이 확인이 된 겁니다.
네.
그래서 검찰이 이 혐의점을 잡고 김건희 씨한테
김건희 씨를 또 전화를 했어요.
1월 8일 날 처음으로 이제 소환 통보를 했는데, 예, 김건희 씨는 역시 또 불응을 합니다.
네. 안 나가. 이렇게 한 거죠.
예.
내가 왜 나가? 이렇게 한 거죠. 그러고 나서
아까 했던 이동훈 지점장 다시 불렀는데 이 2차 조사에서 뭐 거의 뭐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이 다 나왔어요.
이동훈 지점장을 또 불렀습니다. 다 나왔어요. 다 나왔습니다.
예.
자, 2010년 11월 12일부터 1월 29일까지 호가 내역을 분석한 결과 총 337회 주문 중 고가 매수 주문 113회, 물량 소진 주문 45회, 허수 매수 주문, 여기 중요합니다.
네.
16회를 제출한 것으로 확인되었는데 어떤가요? 네, 맞습니다. 당시 위와 같은 이상 매매 주문 다수 발생한 것은 이 땡땡 및 김건희의 지시에 따라라고 딱 명시를 했죠. 이 혐의 잡은 거예요.
네.
네, 그건 그렇습니다라고 대답을 하잖아요.
네.
잡은 겁니다, 지금.
네.
김건희 씨 소환해야 돼요.
네. 중요한 거는 바로 이 1월 20, 요게 2022년 1월 26일이죠.
네.
대선이 치러지기 약 한 두 달, 한 달 반 정도.
한 달 반.
이렇게 확실하게 그 주가 조작 혐의를 검찰이 잡고도 지금까지도 김건희 씨를 소환 조사를 못하고 있습니다. 검찰이 이렇게 혐의를 확인하고도 김건희 씨를 조사하지 못하니까 특검이 필요한 거예요. 응?
네.
뭘 2년 반 동안 탈탈 털어 털기는.
네.
아무리 대통령이라도 내가 정말 이 고운 말이 나올 수가 없네. 경어를 쓸 수가 없네, 정말. 응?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기 뭐 탄핵을 하든지 아니면 저희가 전 국민 하야 투쟁을 하든지 이런 너무나 기본적인 팩트가 있는데 100일 아예 다 이렇게 보여주는데도 저렇게 전 국민이 지켜보는 기자회견, 뭐 취임 2주년을 맞아가지고 뭐가 좀 달라진 줄 알았더니 뭐 여전히 그냥 그 국민들을 우습게 보고 기자들을 우습게 보고 저런 그때 그 거짓말을 하는데도 그 추가로 그 반박 질문하는 기자가 없어요.
네. 네.
네, 검찰 수사에 의혹이 있을 때 특검하는 거. 검찰이 지금 의혹이 있는데도 수사를 안 하니까 특검을 하자는 겁니다. 지금 이 현재 이 검찰에 맡겨가지고 수사가 되겠습니까? 지금?
여기 보니까 질문을 하는 기자들을 이렇게 선정해 주잖아요. 대변인이 선정해 주는데 그 우리가 자주 연락하던 그 김수경 대변인이라고 대답 없는 너, <laughs> 그죠?
네. 우리 뉴탐사는 문자를 보내면 그냥 씹어요.
김수경. 네. 김수경 대변인은 대답을 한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런데 그 대변인이 오늘 기자들을 지목을 해서 질문자를 지정했는데 어떤 기자들이 주로 질문을 했는지를 보니까 일단 MBC가 빠졌어요. 보니까 경제지 넷, 종합일간지 넷, 한겨레 겨우 하나 들어갔고 외신, 뭐 통신사, 지상파 보니까 MBC 쏙 뺐자.
네. 네. 뺐어.
기타 매체에 TV조선 쏙 집어넣었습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했기 때문에 뭐 MBC가 손을 들었겠죠, 당연히. 예를 들면 뭐 다른 언론들도 손을 들었을 텐데 오늘 뭐 기자회견 갔다 온 그 기자는 정말 굉장히 화가 났더라고요. 질문 기회도 안 주고 해서 제가 어떤 기자를 만났는데 굉장히 화가 나 있더라고요. 그만큼 예, 불편한 질문은 받지 않을 그런 준비가 되어 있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쭉 설명을 해드렸지만 2021년 12월 당시까지만 해도 문재인 정부였던 것은 맞아요. 그런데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에 이 사건 수사하는 검사들은 청와대보다는 사실 윤석열 검찰총장, 전 검찰총장 눈치를 자신 더 살폈어요. 그러니까 자기네들 12월 3일 날 수사 결과 발표하기 전에 김건희를 부를 생각을 못한 거예요. 만약에